제가 앵콜곡으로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곡은 <laughs> 제 이번 앨범에 실린 수록곡 Ain't That Pretty라는 곡인데요. 이 곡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제가 작년인가 히든싱어에 출연을 했었던 적이 있어요. 혹시 저 출연한 거 보신 분들 계신가요? 저 탈락한 거 많이들 보셨네요. <laughs> 네. 제가 히든싱어에서 저의 몸무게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우울증을 겪었었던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. 제가 정말 말랐을 때 49kg까지 나갔었는데 그때도 다른 여자 연예인들에 비해서 통통한 편이었어요. 그래서 저한테 너는 45kg까지 빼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듣고 우울증도 많이 심하게 오고 했었는데, 지금 다이어트 안 하고 있어요. 그냥 열심히 운동하면서 체력 유지만 하고 있고요. 밥도 엄청 잘 먹고요. 돼지국밥 굉장히 좋아하고요. 굉장히 건강합니다. 대신 근육이 좀 많이 생겼어요. 그래서 몸무게는 오히려 더 많이 나가는데 오히려 그렇게 보이지는 않겠죠? <laughs> 네. 아무튼 제가 그때 우울증을 겪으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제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을 잘 모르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감정을 생각을 하면서 쓴 곡인데요. 이 곡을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싶은 이유는 제가 항상 요즘에 친구들이나 주변 사람들이나 아니면 처음 뵙는 분들이랑 얘기를 하다 보면 자기 자신감이 많이 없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. 뭘 하면 이거 하고 싶은데 이렇게 되면 어떡하죠? 제가 너무 나이가 이제 많아가지고 못할 것 같아요. 아니면 저는 실력이 없는 것 같아요. 이러면서 자기 자신에 대한 자신감이 없더라고요. 외모던 아니면 또 일적인 일이던. 그래서 이런 곡을 쓰고 싶었고 이런 곡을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면서 여러분들도 모두 다 내면이나 외면이나 다 아름답다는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서 이 곡을 들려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 집에 가시고 나서 가족분들이나 친구분들이나 마주치게 되시면 오늘 너 참 예쁘다 라는 말 한번 꼭 해주세요. 아시겠죠? 감사합니다. Ain't That Pretty 들려드릴게요. Let's go. 넌 너무 예쁜 것 같아. 감사합니다. 조심히 가세요. 요즘 미세먼지도 많으니까 다들 마스크 꼭 쓰고 다니시고요. 감기 조심하세요.
네, 여러분 잠시만 진정해 주시고요.